가평 같은 춘천에서 하차를 하고요. 마땅한 일이 좀 없었어요. 시간이 뭐 다섯 시가 다 된 시간이었기 때문에. 그래서 마침 요 가평 근처에서 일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런데 상차 시간이 좀 많이 늦어요. 밤 열두 시에 상차를 하는데 시간이 남아서 조금 전에 식당에서 밥도 먹고요. 잠깐 쉬었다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목적지는 일단 설악 휴게소입니다. 그래서 여기 휴게소에서 쉬고 있으면 밤 열두 시에 전화를 한대요. 아, 설악 휴게소가 아니고 가평 휴게소. 그래서 이 가평 휴게소에서 있다가 전화가 오면 그 앞에 있는 터널로 들어가서 상차를 할 거예요. 요 터널에 있는 요 조명 있죠? 조명을 뭐 교체한 건지 하여튼 거기서 뭐 그런 뭐 자재 같은 거를 싣고 화성 향남으로 갈 겁니다. 가평 휴게소 오백 미터 있죠? 일단 가평 휴게소에서 좀 쉬었다가 한숨 자고 있으면 열두 시에 전화를 한다니까 휴게소에 들어가서 일단 쉬고 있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한숨 자고 있다가 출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터널 나가자마자 우측에서 차를 대면 됩니다. 저도 아직 안 가봐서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상황을 모르겠어요. 생각보다는 조금 일찍 왔네요. 열한 시 사십 분이 채 안 됐으니까 가보겠습니다. 저기서 뭔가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. 아, 이거구나. 지금 보시면 저 옆에 뭐 이렇게 쌓아놓은 거 있잖아요. 아마 저거 싣고 가나 봐요. 아무튼 요 끝나자마자 우측으로 붙여달라고 그랬으니까. 근데 뒤에 차가 너무 바짝 붙어가지고 뭔가 봅니다, 이거. 안녕하세요. 터널 끝쪽이라서 윙을 완전히 열면은 천장에 닿기 때문에 완전히 열진 못하고 딱 작업할 정도만 열어놓고 지금 이제 작업 인원들이 오셔가지고 옆에 어 이렇게 교환해 놓은 것들을 지금 제 차에 상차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뒤로 차를 조금씩 움직여주면 됩니다. 네. 창문을 열고 작업을 할 거고요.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촬영은 많이는 못할 것 같아요. 수작업이라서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. 이제 일단 이쪽에 있는 거는 다 상차했고요. 이제 뒤로 좀 더 차를 더 이동할 겁니다. 두 번째 무대기 이제 또 작업 시작합니다. 세 번째 작업 시작합니다. 어, 하차는 지게차로 한다고 그래요. 지금 이렇게 쌓아 올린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게차로 뜨고 아마 맨 밑에 것만 수작업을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제가 봤을 때는 좀 흐트러지기 때문에 제가 수작업을 조금 도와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상차하는 걸 잠깐 내려서 봤는데요. 바닥에 먼지가 <laughs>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이 터널 안에 매달려 있던 거를 그대로 다 떼어낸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먼지가 지금 묻어 있어요. 내리고 나서 차 청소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차지까지 한 백삼십 킬로미터도 안 되는데 운반비는 상당히 잘 나온 편입니다. 근데 이제 상차하는데 시간도 조금 걸리고 차도 움직여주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운반비가 괜찮게 나온 건가 봐요, 지금. 그럼 한두 번만 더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? 한 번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상차는 끝났습니다. 한 시간까지는 아니고 한 오십 분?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저 끝에 가가지고 안전한 데서 발을 하나 메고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절박까지 다 하고 출발합니다. 여기서는 촬영하는 게 좀 위험하니까요. 여하튼 내일 아침에 한번 촬영할 수 있으면 최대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강촌 톨게이트로 나갔다가 다시 차를 돌려서 다시 또 강촌 톨게이트로 들어와야 됩니다. 집 하차지가 집하고 좀 가깝거든요. 그래서 집에 들어가서 잔 다음에 새벽에 일어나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천백 원. 파란 킬로미터 구 방면 우회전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
아이고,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다 왔습니다. 어제 집에 와서 잘 자고 나왔습니다. 평소보다 좀 늦게 자서 그런지 몸은 피곤한데 잠이 쉽게 잘 안 들더라고요. 여하튼 그래도 차에서 안 자고 방 안에서 자고 온 걸로 만족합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안심 양덕 방면 우회전입니다.
하차지는 집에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금방 도착할 거고요. 여덟 시부터나 하차를 한다고 했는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차가 세 대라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도 하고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우회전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여긴가 보구나.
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보다 보다. 이 차, 저 차도 하차하러 온 건가? 와, 진짜. <clears throat> 여러분, 고속도로 터널이 얼마나 공기가 안 좋은지 알겠죠? 이게 거기에 얼마나 매달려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먼지가 이렇게 쌓입니다. 터널에서 문 열고 달리지 마세요.
이제 한 개만 내리면 됩니다. 앞차는 물건에 이 바닥이 없어갖고 하나씩 내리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, 제 거는 그래도 바닥에 이렇게 지게발이 들어가기 쉽게 돼 있어가지고 한 번에 내리니까 빨리 내리네요. 여기 끝나고 이제 여기서 물 세차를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세차지에서 물청소 마치고 말리려고 차를 좀 세워놨습니다. 일단 콜을 보면서 잡히면 바로 움직이고 안 잡히면 <laughs> 계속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야간 작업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